나 여기 자게 한 경찰관이,
예, 예.
응? 다른 놈들이 여기 security들이 그 사람 한국에서 동생이 온 것 같더라.
예.
아들이.
예, 예.
너 좀 달라 그래라. 그래 왔더라니까.
아무 좀 달라고요.
이걸 달라고 돈을.
경찰이요?
Security 대장이, 팀장이.
얼마 달래요?
아, 그래서 줬어 내가. 그래서 20불.
얼마요?
술 먹어라.
야.
그래놓고 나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50불 나 준 거 있었잖아.
예, 예.
그거 줬어. 그래서 아침에 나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 형님, 그거 제가 드릴게요, 형님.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일단.
네. 미친 새끼야, 그 새끼들.
아, 근데 또 주긴 줘야 돼.
아, 이제 좀, 네, 보호비 명목으로 좀 줘야 돼요.
응, 응. 그리고 저 새끼 어저께 10불 안 줘야 되는 건데 저 새끼들 아침에 자는데 쫓아온 거야.
예. 예. 왜요?
그 왜 임마 왜 내 이랬거든. 그랬더니 응? 폰한테 얘기하지 10불만 주면 돼. 너구 새끼야 내가 도란 새끼야 이거 이게 여기 개새끼들은 그래 돈 안 줘야 돼.
아, 진짜 이 새끼들, 진짜.
예, 그래서 내가 나를 줘라.
형님이 다 이유가 있네, 형님. 예.
내가 그거만 띄워먹겠어. 그런 방법으로 줘야지 얘는 큰일 나는 거야. 아주 나 머리가 지금 신경질이 나는데 껌껌 완전히 다운됐지.
아, 예.
지금 정상적으로 하면 내가 한 6,000원 받아야 돼. 근데 8,000원 다운.
아, 이제 거의 막 방가가 폭락했네요.
이제 더 이상은 안 내려가겠지만은 이제 와,
어제 형님 비는 안 맞으셨어요?
안 맞았지. 그까지만 오고 말았으니까.
어,
조금씩 이슬비 모양 내리다가 이제 말았으니까. 아니, 저 바이사추로 나한테 3,000원만 받고 주는 집이 있어. 지금 조금 있으면 들어가거든, 그 집.
예, 예, 예.
그냥 바글바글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 시간에 이제 식사하시러 가시나 봐요. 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제 아침 식사로.
아, 예. 어디 근처에요?
아, 여기서 조금 떨어지는데 금방 갑니다.
예, 예, 예.
금방 가고 이제 그 집이가 나한테 원래 1달러 1,000원을 받는데 나한테는 3분지 2밖에 안 받아. 그러니까 3,000원이면 난
형님. 자전거, 형님, 자전거 어디서 샀습니까, 형님?
그 새끼 또 저기.
렌트했습니까?
아니, 저 새끼 어디 도둑놈 도둑질한 거야? 아직 안 갔지?
예, 예?
아직 안 갔지?
예.
응. 아직도 없어.
아, 이제 형님, 이거 사시나 봐요. 보통 아침에 이거 드시는 거예요?
예, 그치, 나 매일매일.
어.
나중에 보면. 마일드 세븐. 마일드 세븐. 아, 이거 말고 캔콜라. 캔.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알았어. 잔돈을 줘야지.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그럴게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2,000원.
2,000원이요?
응.
우리나라 돈으로 한 700원 된다, 그죠?
어?
우리나라 돈 700원.
<laughs> 돈 안 줬잖아.
예.
요 들어봐. 요거.
요 마마가 나한테 구세주라.
어,
얌바야 둘이 보스. 뿌다이 뿌도권.
thank you.
뿌도권 뿌다이 뿌도권. 진짜 나중에 기부할 일 있으면 여기서 몇십 개 주문만 하면 돼.
아, 예, 예, 그렇게 할게요.
예, 그러면 싹, 그냥 싹 주니까 나 $1에 전부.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꼬레 방송국
បងទិញកង់ឲ្យប៉ាប៉ា Father.
<laughs>
원래 10원도 없어. 껌뻥값 뻔뻔.
아, 형님 이제 오늘 어제 그 빈강도 했는 거
평화에서부터.
ប៉ាប៉ា Baby
줬나 봐요.
이제 싹 준 거야.
វា Baby
그 이제 평화에서부터 껌뻥값 뻔뻔.
아이,
បាទ
지금 로이 어저께 2kg 주워가지고
ថ្ងៃសុក្រ
뻔뻔.
4000
야, 이거 타고 가, 너. 이거 타고 가. 이거 좀 갖다 놓고.
អូប៉ាមួយហ្នឹង
나, 저기 좀 먹일 테니까. 가자.
예.
응. 다 붙는 거야. 빨리 가. 피신해, 이게. 아주 더러운 기질을 가지고. 그래도 쟤네들은 미안한 감도 가질 수 있고, 그렇고, 그런 태도를 보이는데, 다른 인간들은,
여기서 이제 식사하시나 봐요.
예, 이렇게 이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 아주머니한테 이렇게 이걸 얻어가지고, 뭐 얻는 거나 마찬가지지. 그러면 다른 사람 밥보다 내 밥은 조금 더 줘요. 더 주고, 소스도 칠해주고, 돼지고기도 지금은 이제 오늘 많이 팔았기 때문에 없어서 그렇지, 나는 일찍 가면은 찌란찌란 많이 준다고. 그러면 이제 그거 먹으면은 지금 먹고 나면은 오후 5시, 6시까지 안 먹어도 그렇게 배고프진 않아. 중간에 3,000원짜리 음료수, 커피, 얼음에 이렇게 이런 거, 그거 하나 먹으면 이제 뭐 다른 건 안 먹는 거야. 나는 술을 안 먹으니까. 그래, 그거로 버티는 거예요. 6시까지. 그 다음에 이제 6시에 넘어서 걸어 다니면 배가 고파. 6시까지 있다가 6시 넘어서 이제 껌뻥 주스로 다니다가 배고프면은 아예 3,000원 없는 심 잡아야지. 그러니까 죽 먹으러 가면은 또 죽도 프리로 돈 안 받고 어떤 때는 줘.
어, 어,
그러니까 미안한 거야. 자꾸 가기가. 자기네들은 진짜 고마워서 주는 건데 고맙게. 내가 자꾸 가기가 미안한 거라. 그리고 여기 한두 사람들이 아니잖아. 똑같은 업을 하는 장사꾼들이. 그러니까 근데 그 아주머니, 저 여자는 진짜 나한테 처음서부터
아까 이제 여기 사신 분요.
이거 산 처음서부터 내가 없으면 다른 사람을 불러서 꼬레 줘라.
어, 어,
내가 노이가 없어서 못 갈 때가 있어. 그러면 밥을 또 보내. 이렇게 해가지고 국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우리 김치예요. 우리 김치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자, 현재 시간이 이제 아침 8시거든요. 자, 아침 8시인데도 28도입니다. 28도.
자, 이게
야, 이거는 형님, 이거 맛있겠는데요.
맛있을 정도가 아니래. 내가 그래서 박PD 조금 먹어보라는 거야.
예, 그 형님.
진짜 이거 괜찮아. 맛도 괜찮고 고기를 잘 굽어. 저 아주머니가 집에서 이제 밤 안 자고 잠 안 자고 굽어가지고 준비해가지고 여기 나온다고. 자기 신랑은 톡톡 했는데 톡톡 안 하고 장사만 하는 거야 둘이. 여기서 돈 좀 벌었대. 국 먹고.
이거 얼마 주셨어요?
원래 5,000원이에요.
근데 얼마 주셨어요?
난 3,000원.
아, 뭔가 그대로 또 주셔가지고.
응. 1,000원 안 되지.
약간 안 되죠.
한 900 한 몇십 원 되는 거를 이 돼지고기. 물론 여기 뭐 물가가 있어서 그렇지만 버릴 필요 없어. 가져가면은 또 이게 처먹던 누가 처먹던 나중에 처먹어.
가시죠. 됐습니다. 식사하시고는 이제 뭐 하시는 거 이제는 아 이제 휴식 이제 더우니까 이제 이때부터 오후 5시 반 6시까지는 이제 쉬는 거예요.
이제 시식이죠. <laughs> 예. 예, 예. 5시. 예. 그때까지 쉬어요. 쉬고 이제 또 껌뻥 주스러 가야 되는데 아우 다리가 힘이 쭉 빠지네.
예. 저도 무릎이 아파 죽겠어요, 형님.
아니 그것 때문에 아니 껌뻥값이 낙후돼가지고.
어제.
아, 이 장사꾼들이 7,000원으로 받던 걸 4,000원 받아버려. 3,000원 키로에. 큰 거예요. 1,000원에 두 가치예요. 근데 2,000원어치 사면은 6가치를 줘.
그럼 2,000원이 낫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희한한 나라라니까 여기는. 웃긴다고.
야, 담배 진짜 독하게 생겼네요, 형님. 자, 담배가
중국 놈들 거 아니야.
생기는 게, 와, 땀마. 굉장히 독하게 생겼습니다.
중국 사람들. 5달러만 하고 지가 나머지 15달러는 in my pocket 해가지고 했어.
예.
100% 했다고.
아, 돈 주면 약하고요.
100%라. 100%. 돈이 없어서 약을 못 했는데 뭐. 근데 본심은 저놈도 이렇게 나쁜 친구는 아닌데 고아를 혼자 자라다 보니까는 누가 내질렀는지도 모르는 거라. 그러니까는 뭘로 놔두고 지가.
지 얘기가 맞긴 맞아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는 요 조등이 있는 데는 비슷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누구 건지도 몰라요.
맞죠?
지 오빠 애를 낳았는데 베트남 신랑이라고. 그런 년도 있어요.
친오빠이긴 한데.
그럼 친오빠. 나한테 몇 번 걸렸지. 친오빠 거 족발다가.
진짜로?
그러니까 미안해. 그래서 나도 그냥 모르는 척해.
미친 건 진짜 많네.
친자매 2살 톡으로. 한국의 부모나 캄보디아 부모나 부모는 똑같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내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해야 되는데 여기 사람들은 물론 자기도 그렇게 컸으니까 난 내 자식은 고생 안 하고 좀 잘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안 가지고 있어. 신발 없이 내보내는 거예요. 돈 벌어오라고. 그러면 애들이 맨발로 피 질질질 흘리면서 가면은 캄보디아 사람들은 그게 만성이 돼가지고 돈 안 줘요. 떠나 이런다고 하고. 근데 외국 사람들 앞에 가면은 처음에 막 돈 주는 거예요. 불쌍하니까. 돈을 주면은 무슨 개미 고기 냄새 맡고 모이듯이 기름 냄새 나고 그렇게 모여. 이 로이의 얘네들은 쫓겨낸 거 5살짜리가 중국 차이나타운에 돌아다니면서 동냥애거든. 10,000원짜리를 어떻게 아는지 중국 사람들이 10,000원짜리 하나 줄 수도 있잖아. 그거는 지 봉알 밑에다 딱 감춘다. 그리고 100원짜리 500원짜리만 들고 이러고 그냥 서가지고 안 가. 돈 줄 때까지. 그러면 술 먹다 분위기 좋다 다 깨지는 거야. 근데도 가게 주인들이 못 오게 못해. 피해 유리 다 깨버려. 누가 깼는지 알아도 그놈은 처벌을 못해. 이 들어본 놈은 알아. 이게 참 세상이. <laughs> 우리 비슷해대. <laughs> 어끈.
아,
아유, 죽겠어. 껌뻥값. 바이팅아이, 프람모이, 먼설먼, 프람pan, 트라이, 보험번.
아, 프랑스완.
얘네들은 말을 안 해야지 이렇게 했는데 시동 끄고 또 그냥 진드기 붙는 기라. <laughs> 근데 이 새끼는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처먹고.
뭐 누구예요?
논팽이.
<laughs> 그냥 동네 건달이에요.
<laughs> 건달도 아니야. 그냥 사람 착해. 오토바이 누구 태워가지고
예. 자, 저희는 다시 형님
이제 취침해 이제 <laughs> 시식.
이제 <laughs> 시시로 이제 같이 갑니다. 형님 이제부터 이제부터 휴식.
시식. 예, 예.
여기 계세요? 아니면 저기 계세요?
아, 이제 여기 햇빛이 이렇게 없으면 여기도 앉아 있잖아. 여기도 앉아 있고 햇빛 있으면 이제 저기 가가지고 하는데 오늘 개새끼들 짜오맨들이 또 모이기 시작했네. 난 싫거든 걔들하고. 내 꼬레 바라이 꼬레 뭐 아우 끄다우 끄다우 뜯고 얼음을.
지금 여기 아침 8시 52분이거든요.
지금 더위가 장난 아니에요. 형님, 딴 데 피신할까요?
아, 또 그래도 좋고 저 가면서 그늘로 갈까?
예. 예?
요 아무도 없고 이제 어저께 아 여기 이런 데서 잠을 안
아니, 형님 그 뭐고 원래 계시는데 형님.
아 근데 저기 가본 짜오맨들이 없으면 거기 앉아 있으면
저 가죠, 형님. 저 가죠, 형님.
안 그러면
아니요, 저 짜오면 있는데 그거 재밌던데, 형님.
어디? 짜오맨?
예, 걔들 재밌더라고요. 아, 굉장히 더워요, 형님. 또 죽겠습니다. 자, 지금 너무 더워서 다시 이제 저 휴게소에 가거든요.
아, KBS 방송국 PD. <laughs> 얘네들 쌍둥이잖아요.
아, 저기 또 쉬고 계시네요.
여기 이 사람들이
안에 사람 없네요. 안에 사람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희는 이제 좀 쉬고 있습니다.
អេឯងមើលកូនសម្ោចមកមើលកាមេរ៉ាអេអាម៉ែអាកូនសម្ោចមក មើល កាមេរ៉ា
아, 근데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썩었네요, 썩었네.
처음엔 나도 박피디 원장을 그랬는데 지금은 2년 동안 맡아 보니까는 안 나는 것 같아.
맞나요? 맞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막 누워 있고 그랬지. 잘 못 누웠지.
여기 앉아있으니까 여기 왔네요. 친구 왔어요, 친구. <laughs>
없어.
예, 예.
예비군 모자 써, 예비군 모자.
ជំរាបសួរ 감사합니다.
이거
자, 이 더워서 그런지 선글라스를 다 끼고. 와, 시원하네요. 날 더운데. 구름 있네요.
ចា
짜오?
ចា កំប៉ុងកំប៉ុង
어. 끄뻐.
여긴 테라마이시라고 진통제가 비싸더라고. 희한하게.
형님 어디 아프신 데는 허리 말고는 없잖아요.
약이라니. 근데 허리 말고는 뭐 감기 이제 한 번씩 오고 그랬는데 허리 때문에 진통제 꼭 먹어야 됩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주르륵입니다.
<laughs>
와.
그러니 옛날에
형님, 저는 이제 가볼게요, 형님.
그럴래?
예.
나 좀 노이 좀 조금 주고.
아, 예, 당연하죠, 형님. 당연히 드려야죠.
아 그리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그럼 뭐 하려고 쉬어야지 좀.
예, 좀 쉬고 어제 잠을 못 잤습니다, 형님.
쉬고. 아 그럼 내가 뭐 나도 그랬는데 몇 시 그때 여기 애들 상대하는 방법에 박피디는 이제 마음이 약해가지고 눈물을 흘릴 정도로 그런데.
예. 예. 형님, 요거 50불 하고요.
아 그래
제가 형님 휴대폰 그거 하나 하고요.
야 그거 한 예, 예.
그거 하고 제가 그 리어카도 그렇게 하는 걸로 오늘 형님 그 50불.
이제 니가 가는데 알아볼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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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됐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좀 나름대로 좀 짜보라고. 그러면은 내가 이걸 갈라 그랬는데
예. 예. 제가 형님 자주는 못 오고,
박 PD 같은 경우는 애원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마음 약해서 10원이 주는 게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고 그거를 끝을 내야 되는데 완전히 무슨 끈끈이 무슨 송진이라 송진.
예.
그렇게 하고 와서 오늘까지 쉬어요. 쉬고
자, 이제 저는 여기 형님하고의 이제 오늘 이제 그 24시간 편 여기 오늘 종료하고요. 아, 피곤하네요. 이제 좀 이게 예, 아침에 또 일찍 나오고 하니까 제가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목소리도 같고요.
저 구독자분들 저도 우리 박 PD 가시고 나면은 이제 조금 자고 저녁에 또 본연의 일상으로 돌아가 가지고 또 껌뽕 박 PD 다음에 뭐 일주일 후에 오실지 뭐 3일 후에 올지 열흘 후에 올지 모르겠지만 오는 날까지 오기 전까지는 또 그대로 그냥 생활할 겁니다. 박 PD가 좀 도움 주시려고 애를 쓰니까는 실망 안 시키고 지금 하던 대로 해서 연연 뭐 다른 생각 안 하고 그냥 살 수 있게끔 내가 좀 해볼 거니까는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뭐 리어커 사가지고 진짜 뭐 물건 싣고 다니는 거 보고 그러면 진짜 그거 얼마나 좋은 모습.
모든 형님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아름답잖아요.
거지는 예, 거지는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톡톡을 불러가지고 타고 가시죠.
예.
예.
제이슨박 하나, 둘, 셋. 제이슨박TV 화이팅!
화이팅!